안녕하세요. 자, 이번 2023 유아임용 1차 시험에서 아쉽게 합격하지 못하신 선생님들께 지선쌤의 사랑의 마음을 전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유아임용 시험이란 정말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지난 한 해 선생님들께서 정말 열심히 부단히 달려오신 그 길 자체에 정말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지선쌤, 지선 언니가 선생님들께 정말 힘내시라고 응원 메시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선생님들, 사실 붙으면 좋았겠죠. 근데 1년 늦게 붙어서 더 좋을지도 몰라요. 자, 제가 살아오면서 보니까 1년이 그렇게 뭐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쵸? 사실 뭐 24살에 교사 되나, 뭐 25에 교사 되나, 29에 교사 되나, 30에 교사 되나, 그쵸? 그리고 이제 조금 아이 키우시다가 이제 도전하신 선생님들 45에 되나, 46에 되나 마찬가지예요. 50 넘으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제 그 수강생 선생님들 중에는 50세가 넘으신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만큼 연륜이 있으시고, 사실 50살이 넘으신 선생님들께서도 50살의 교사가 되나 51세의 교사가 되나 다 마찬가지예요. 1년 지금 마음이 아플 뿐이지 선생님들 합격해서 들어가시면 생각도 잘 안 나요. 네, 저의 경우에는 1년, 2년 뭐 이 정도는 생각도 잘 안 났어요. 그리고 우리 유아임용 시험은 어떤 분들이 붙냐 하면요. 만약에 안 됐어요. 이번에 안 됐는데 어떻게 막 이불 쓰고 막 한 달씩 앓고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손해고요. 안 됐어요. 그래, 나 안 될 거 예상했어. 상관없어. 난 내년에 붙을 거니까. 이러면서 또 하던 대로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이 합격해요. 자, 선생님. 올해 1차에 합격을 하셨던 불합격을 하셨던 그건 상관없어요. 선생님들은 꼭 지선쌤 만나셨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이미 길을 아실걸요? 그리고 혹시 저를 못 만나신 선생님들이라면 저를 만나시면 길을 알 수 있어요. 자, 제 수강생 선생님들이어도 좋고 아니어도 좋습니다. 마음이 힘드실 때 저한테 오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언니거든요. 네, 저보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뭐 제가 공부는 더 많이 했으니까 뭐 동생처럼 동료처럼 생각하시면 또 괜찮겠습니다. 자, 저는 선생님들의 언니예요. 그래서 이 길에 관한 한 제가 선생님들보다 조금 더 많이 알아요. 그래서 아, 정말 그 별거 아닌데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왜냐하면 내년에 합격하면 되죠 뭐. 내년에 합격하는 길이 한 걸음 더 다가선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 힘내시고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저한테 연락 주세요. 학원에 오셔도 좋고 전화 주셔도 좋고 카페에 글 남겨주셔도 좋고 메일도 좋고 줌에서 만나실 수도 있어요. 강의 수강 안 하시는 분도 상관없어요. 안 하셔도 돼요. 자, 너무 유아임용 관련해서 제가 마음이 슬퍼요. 그런 분들 다 오십시오. 제가 안 슬프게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슬퍼하실 필요도 없어요. 자, 1차 요번에 불합격하셨습니까? 자, 선생님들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될 행운일 수도 있어요. 1년 늦게 들어가서 훨씬 성숙하고 겸손하고 훨씬 풍부한 지식을 갖고 계신 교사가 되시는 것이 훌륭한 교육자가 되는 지름길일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자, 선생님들, 사랑하는 선생님 힘내세요. 그리고 지선 언니가 선생님들 응원해요. 하트 4개밖에 못 그렸는데 한 100개도 그려드리고 싶어요. 자, 사랑하는 선생님, 지선 언니가 선생님들께 응원 메시지 드려요. 선생님들 화이팅! 힘내세요. 그리고 지선 언니한테 연락 주세요. 자, 지선 언니를 아시는 한, 이 메시지를 듣고 저를 알게 되시는 한 선생님들은 내년 합격자입니다. 자, 선생님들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